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바로 부활장입니다. 부활신앙은 기독교 신앙의 초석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본 고린도 교회의 문제점들과는 달리 이번 장에서는 부활에 대한 교리를 오십팔 절에 이르는 긴 내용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활에 대한 바른 지식과 분명한 믿음 없이는 어느 누구도 올바른 신앙을 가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라고 겸손히 소개하면서도 정말 중요한 사실은 자기가 부활의 주님을 만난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부활의 확실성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부활의 증인이 되고 이를 증언하게 된 것은 모두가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가장 분명하게 증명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이라고 강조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은 미리 예언된 것이 성취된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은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우연한 사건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예언되었던 일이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한 계획을 가지셨고 때가 이르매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의 뜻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은 기독교 복음의 핵심입니다. 성경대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가 또 다시 성경대로라는 표현과 함께 사흘 만에 다시 사셨음을 주장합니다. 그런데 다시 사심에 대한 헬라어의 문법적 표현이 특이합니다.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 완료 수동태 직설법입니다. 쉽게 말하면 에게겔타이라는 표현은 그리스도의 부활이 과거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부활하신 몸으로 살아계셔서 성도들과 함께 계신다는 뜻이며, 수동태로 되어 있다는 말은 이 부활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진 일임을 나타냅니다. 당시 부활을 부정하는 자들의 주장은 다음에 몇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간 후 빈 무덤을 이야기한다. 둘째, 제자들이 환상을 보았다. 셋째, 예수님은 돌아가신 것이 아니고 잠깐 혼절했을 것이다. 이러한 주장들은 도무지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서슬이 퍼런 군인들이 지키는 무덤을 겁 많은 제자들이 깨뜨리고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온 몸에 피가 다 빠져 옆구리에 물이 나온 시신을 보고 기절했다는 주장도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이 증언하는 내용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에게 일시에 보이셨다는 사실입니다.
바울 자신만 홀로 예수님을 만났다면 그것을 두고 환상이라고 폄훼할 수 있겠지만 자신이 아니더라도 다른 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사실을 부각함으로써 자신도 역시 환상을 본 것이 아니라는 주장을 펴는 것입니다. 즉, 바울은 자신과 다른 이들의 경험을 통해 예수님의 부활의 실제성을 확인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과학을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학은 사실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좀 더 말하면 존재하는 사실의 원인과 과정을 연구하여 검증하는 것이 과학입니다. 그런데 부활 사건은 분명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따라서 제대로 된 과학자라면 부활 사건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그것이 말이 되느냐 아니냐가 아니라 부활 사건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는가를 입증하려고 해야 합니다. 현존하는 과학적 실험 방법을 통해 입증할 수 없다고 해서 역사적 사실마저 부인할 수 없습니다. 본문에서 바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부활이 얼마나 객관적인 사실이냐를 밝히려고 할 뿐입니다. 게바와 열두 제자, 오백의 형제, 야고보, 모든 사도들, 그리고 바울 자신까지도 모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는 것과 그들 중에 아직도 살아있는 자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사울을 바울이 되게 한 가장 중요한 역사는 부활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습니다. 바울은 주님의 부활이라는 믿을 수 없는 사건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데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이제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입니다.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힘주어 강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들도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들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이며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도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자녀로 칭함받기에 부족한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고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저희들 확고한 부활신앙으로 무장하여 세상의 어떤 헛된 유혹과 시험에도 넘어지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하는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 됨에 소중함 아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를 깊이 아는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주님이 피로 사신.